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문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최근 뉴스 분석을 통해서 한 끗 다른 시선으로 여러분께 새로운 관심 종목들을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주제는 에이아이 로봇 세계 일 위 기술 십이조 투자 대박 업고 백 배 급등 시작할 에이아이 대장 딱 한 개를 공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좀 숨겨져 있는 후속 종목들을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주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유망업종 선물을 마지막으로 나눠드리고 있죠. 여러분들께서도 이천이십삼 년도 마음 편하게 가져가면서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도 무료 자료집 만들어놨습니다. 삼십 페이지가 넘는 분량으로서 이 자, 이 자료집만 알아보셔도 충분히 이천이십삼 년도 성공 투자를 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쫙 골라놨으니까요. 해당 무료 자료집까지 얻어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얻어갈 수 있는 방법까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강의는 최근 시장의 간단 브리핑, 최근 에이아이 로봇 관련 이슈 정리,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 숨겨진 관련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까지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 시장입니다. 주식시장은 강하게 좀 반등을 해주는 모습인데요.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이 좀 둔화되면서입니다. 여태까지 영 점 칠오 포인트, 영 점 오 포인트씩 인상하다가 영 점 이오 포인트 인상한다라는 좀 기대감에 상승해주고 있는데요. 좀, 좀 과한 기, 가, 가, 좀 과한 상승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현금 비중을 천천히 마련해 나가면서 제일 좋은 종목들, 좋아 보이는 종목들 위주로만 단기 트레이딩에 집중하신 편이 좋은 시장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현재 시장에서 최근 가장 강한 이슈를 꼽는다라고 한다면 역시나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 종목이라고 좀 여러분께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명확하게 무엇인가 여러분들께 궁금하시죠? 인공지능, 인공지능 하는데 다양한 방식이 있지만 최근 떠오르는 방식은 어떤 형식의 인공지능이냐면 딥러닝 방식의, 어, 인공지능입니다. 기계학습을 통해서 딥러닝까지 이어가는 건데요. 어, 가-, 단순하게 우리 사람의 뇌를 똑같이 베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공신경망을 통해서 만들었다. 이 인공신경망들이 딥러닝을 통해서 새로운 데-, 빅 데이터베이스에서 다양한 정보를 습득하고 다양한 정보를 통해서 정답을 찾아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지금의 에이아이 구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이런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서서히 발전하기 시작했고요. 최근에는 시제품까지 나오면서 굉장히 큰 반응을 불러일으켰죠. 특히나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 혁속, 혁신 가속화한다, 오픈 에이아이에 다년간 수십억 달러를 투자한다라는 뉴스와 함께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에이아이는 두 개 다른 회사입니다. 예, 마이크로소프트가 대기업이고 여기가 이제 막 성장하기 시작한 스타트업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 세계와 광범위하게 공유할 수 있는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혁신을 가속화하기 위해서 오픈에이아이의 다년간의 수십억 달러의 투자를 통해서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세 번째 단계를 발표했다. 당연히 성과가 좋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발표했겠죠. 각자의 결과물인 생성 에이아이 등 고급 에이아이 기술을 독립적으로 상용할 수 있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대규모 슈퍼컴퓨팅으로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에이아이의 획기적인 독립적 에이아이 연구를 가속화하기 위해 특수 컴퓨팅 시스템의 개발 및 배포에 대한 투자를 늘릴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여러분들께서 슈퍼컴퓨팅으로 한다라는 내용이에요. 기억해 두세요. 조-, 중요한 기사 내용이, 내용이니까, 단어니까요. 새로운 에이아이 기반의 경험으로 마이크로소프트는 소비자 및 enterprise 제품에 오픈에이아이의, 어, 지피티 쓰리, 챗 지피티, 딜리, 달리 투를 등을 모델로 배포하고 오픈에이아이 기술을 기반으로 구축된 새로운 범주의 디지털 경험을 제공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 이게 굉장히 핫하게 떠올랐죠. 최근에 챗 지피티가 굉장히 중요하게 떠올랐습니다. 논문까지 쓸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보여주게 되면서, 어, 역시나 시장에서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여기까지 발전했어? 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어, 지금 현재, 어, 분위기를 불러왔습니다. 최근에는 논문 등재에도 계속해서 개입하는 모습이었죠. 논문까지 개입할 수 있을 정도의 에이아이라니요. 그죠? 우리가 과거에는 생각해보지 못했을 정도로 새로운 일들이 현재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새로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다 보니까 인공지능 관련 종목들도 움직임이 시작했는데요. 해외 대표적인 관련 종목으로는 어떤 기업을 꼽았냐면 엔비디아라는 기업을 꼽았습니다. 월가, 어, 엔비디아 챗 지피티 열풍의 최고의 최대 수혜주다라는 내용입니다. 좀 잘렸네요. 인공지능 에이아이 챗봇 지피티가 전 세계적인 관심을 끌고 있는 가운데 미국 반도체 기업인 엔비디아가 챗 지피티의 열풍의 최대 수혜로 월가 트레이더들 사이에 단연 토픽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는 올해만 이십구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매체는 이와 관련한 인공지능 연구개발업체 오픈에이아이가 지난해 말 공개한 챗 지피티를 둘러싼 기대감이 엔비디아의 주가를 견인해, 견인한 주된 동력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챗 지피티의 사용이 늘수록 오픈에이아이가 수백만 개에 달하는 질문을 처리하기 위해서 필요로 할 수 있는 컴퓨팅 파워도 커질 수밖에 없는데 매체는 이를 결국 에이아이용 그래픽 칩 제조업체인 엔비디아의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실제 엄청난 계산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용도 엄청나다고 합니다.
실제 그럼 우리나라 국내에서 어떤 관련 종목들이 움직였을까 한번 찾아봤습니다. 국내 관련 종목들 가장 대표적으로 솔트룩스, 어, 주가 저가에 대비해서 엄청나게 많이 상승했었죠. 어, 지금 뭐 거의 만 원도 안 하던 기업이 이만 칠천 원, 오늘은 삼만 원까지 고가를 찍고 내려왔습니다. 두 번째는, 어, 코난 테크놀로지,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죠. 그리고 마인즈랩 보이시죠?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인공지능과 관련된 직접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 종목들 중에 또 하나 종목 찍어야 되느냐? 물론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 종목이요, 여기가 시세가 끝이 아닐 겁니다. 눌림목이 나왔다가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겠죠. 하지만 투자자분들께서 느끼시기에는 지금 현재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 종목들 웬만하면 다 고점이다 라는 인식 때문에 아무리 좋은 자리더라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려우시겠죠. 그래서 제가 아직 급등하지 않은, 덜 급등한 관련된 기업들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도대체 어떤 종목이 있을까 찾아봤더니 힌트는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일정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양자 에이아이 분야의 과학자와 오찬, 귀국 후 첫 공식 일정이라는 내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설 연휴 마지막 날인 이십사일 낮 양자기술, 에이아이 인공지능 분야 등, 등 과학자들과 오찬을 겸한 대화를 가졌다. 용산 대통령실 누리홀에서 열린 과학기술 영 리더와의 대화에서는 양자 분야의 손영익, 어, 교수님, 에이아이 분야의 진병곤 교수님, 어, 지금 현재 김선주 교수님, 어, 지금 첨단바이오 분야의 윤태영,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우재성 교수님, 우주 분야의 윤효상 교수 등이 참석했다라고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실이 보도자료를 통해 밝혔다. 대통령은 분야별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정부의 지원 방안에 대해서 물었고 참석자들은 인력의 중요성을 첫 번째로 꼽았다고 대통령실을 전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어 여기서 에이아이 전문 분야 뭐 이해됐어요. 그리고 첨단 바이오 분야 뭐 이해됐습니다. 중요하죠. 우주 분야 중요하죠. 근데 양자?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양자 분야의 어, 인물, 그것도 우리나라의 한국과학기술원의 어, 지금 이제 카이스트 분야, 카이스트에 있는 교수님, 양자 분야의 교수님이 오셨습니다. 양자란 무엇일까? 최근에 양자가 떠오르는 키워드 무엇이 있을까요? 지나가면서 얼핏 한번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투자하시는 분들은. 최근에 굉장히 정부에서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그렇고 강력하게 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양자 컴퓨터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양자 컴퓨터는 기존의 정보 단위인 비트보다 더 작은 큐비트로 작동된다. 미시세계에서 작동하는 양자역학에서는 물질이 여러 가지 중첩된 상태로 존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착안했다. 영과 일, 즉 on과 off의 값만 존재하던 세계에서 벗어나 다양한 값을 동시에 표현하고 처리할 수 있게 만든 것이다. 자연히 슈퍼컴퓨터보다 폭발적인 연산력을 갖는다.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머릿속에 기억하실 점은 다 제껴 놓으시고요. 다 기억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게 여러분들께서 다 물리학자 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기존에 있는 슈퍼컴퓨터보다 폭발적인 연산 능력을 갖는다는 겁니다. 어떤 구조를 통해서? 다양한 표현 방식을 통해서. 연엔 전에는 영과 일을 통해서 표현했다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 방식의 표현이 가능해졌고, 그래서 더 많은 계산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나왔다. 더 많은 계산을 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면 어떤 게 바뀌느냐 보겠습니다. 구글에서 이천십구 년도에 오십삼 큐비트, 어, 양자 컴퓨터의 계산 단위입니다. 큐비트가 양자 컴퓨터를 만들어서 그 어떤 문제를 삼 번, 삼 분 이십 초 만에 푼 적이 있다. 디지털 슈퍼컴퓨터로 계산하면 일만 년이 걸릴 것이라고 예상하면서, 어, 양자 우위를 선언했다. 그러니까 슈퍼 디지털 슈퍼컴퓨터로 계산하면 일만 년이 걸릴 만한 계산을 삼 분 이십 초 만에 해냈다라는 거죠. 어, 그럼, 어, 이 정도로 차이가 나나? 어, 그 뒤에 실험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이비엠이라고 해서 반도체의 핵심, 어, 지금 현재 핵심, 어, 기술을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이 아이비엠이에요. 우리나라 삼성전자도 이 아이비엠에게 허락을 받지 않은 반도체를 못 만듭니다. 이 근본적 기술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유서 깊은 굉장히 대단한 기업인데, 해당 기업이 지상 최고의 슈퍼컴퓨터, 이 기업이 현재 보유하고 있거든요. 전 우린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가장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는 슈퍼컴퓨터로 계산했더니 이틀 반이 걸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삼 분 이십 초하고 이틀 반하고 비교해보면 약 대략적으로 천 배 가까이 정도 빠른 컴퓨터가 뭐다? 양자 컴퓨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이 계산이 얼마나 빠르냐라고 한번 봐-, 봤더니 오류 정정 부호까지 생각해 제대로 된 양자 컴퓨터가 되려면 백만 큐비트 정도가 되어야 되는데, 제대로 된 백, 제대로 된 천 큐비트 정도의 컴퓨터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지금 현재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대로 된 천 큐비트로 만들어진 컴퓨터는 어, 제대로 만들어지면, 뭐 내용은 중요한 건 아닙니다. 제대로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지금 인터넷 보안은 다 깨진다 보시면 됩니다. 전 세계 모든 보안이 다 박살나고 모든 신뢰가 다 박살나고 모든 것이 해킹될 수 있고 모든 것이 오류와 바이러스로 넘쳐날 수 있는 시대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내가 활동하고 있는 모든 데이터를 전부 다 찾아볼 수 있을 만큼 보안이 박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실제 그럼 이 천 큐비트는 정말 먼 이야기냐? 아닙니다. 천 큐비트 양자 컴퓨터 나온다. 불붙은 양자모 전쟁입니다. 중국에서 삼백칠십이 큐비트 수준의 양자 컴퓨터면 현재 표준의 표준인 알에스에이 이천사십팔 암호화 알고리즘을 무력화할 수 있다는 논문이 나왔습니다.
사백에서 천 큐비트 정도면 오늘날의 양자암호 시스템을 깰 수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것에 대응하기 위해서 기업들은 양자 기술을 어, 선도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케이티와 에스케이텔레콤, 유플러스 삼 사도 현재 어, 이 해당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노력 중이고요. 뭐 양자 전화, 어, 전화도 그냥 거는 게 아니라 양자 암호화된 전화를 거는 등 다양한 서비스를 출시하고 있죠. 삼성 같은 경우에는 양자 컴퓨터로도 풀 수 없도록 복잡도를 대폭 높인 포스토 양자 암호 관련 특허를 이천이십이 년 기준에만 열네 건이나 출시했습니다. 중요한 점은 양자 컴퓨터가 곧 나올 만한 가능성들이 조금씩 나와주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거의 특징이 뭐라고요? 계산 능력이 엄청나게 빨라서 모든 보안을 해체시킬 수 있을 만큼 엄청나게 빠르다는 겁니다. 이게 에이아이 인공지능은 무슨 소용이냐라고 하면, 여러분께서 제가 처음에 지금 최근에 나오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했죠? 에이아이 인공지능은 사람의 인경, 인공신경망을 따라해서 이 사람이 똑같이 책을 보고 학습하듯이 빅데이터를 가지고 학습한다라고 설명드렸죠. 인공지능이 발전하기 위해서 수많은 데이터를 학습하고 판단해야 되는데, 이 학습하고 판단을 이 양자 컴퓨터로 만들게 된다라고 한다면 천 배 빠른 컴퓨터로 다양한 정보를 받아들이고 판단하고 오류를 수정하기 시작한다면 더욱더 뛰어난 우리 인류의 두뇌를 뛰어넘을 수 있을 만한 인공지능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에이아이 인공지능의 최종 목적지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뛰어넘어서 사람의 두뇌보다 뛰어난 양자 컴퓨터가 필수로 엄청난 계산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초지능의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기업들은 그 어떤 기업들보다도 적극적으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양자 컴퓨터를 기술을 어, 열심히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이건 특히나 국가 차원에서도 보안에서도 굉장히 큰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빠르게 양자 컴퓨터를 만들기 위해서 각 국가들, 기업들은 노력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 종목들이 만약에 파동이 약하다면 우리가 이것까지 볼 필요는 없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된 종목들이 섹터가 지금 시장에서 가장 대장이고 지금 웬만큼 올라갈 종목들이 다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다음 초지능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만들기 위한 양자 컴퓨터 관련된 기술도 주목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전 현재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급등세, 엄청난 수익까지는 아니겠지만 우리 지금부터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날아갑니다. 이건 아니겠지만 적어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파동 정도는 노려볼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되지 않을까.
어, 그것도 정부 차원에서도 계속해서 양자 컴퓨터 관련된 재료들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주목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말씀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투자하진 않으시더라도 관심 종목들로 넣어둘 만한 종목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들을 주목해 보시라는 말씀드리고요. 가장 대표적인 기업 두, 두 가지 기업을 준비했습니다. 아, 가장 대장주는 하나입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어, 나쁘지 않은 기업이 하나 더 발견돼서 하나 더 준비했어요. 어, 제가 가장 강력하게 말씀드릴 만한 종목은 우리넷이라는 기업입니다. 우리넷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초 이음 파이브지 모듈을 개발했습니다. 삼성전자 파이브지 융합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라는 내용이 있는 기업이에요. 계속해서 과거부터 삼성전자와 같이 협업을 해나갔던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넷이라는 기업을 한번 주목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제가 양자 컴퓨터 관련된 기술이 어, 저는 웬만하면은 여러분들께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드리려고 하진 않는데요. 특히 지금 가지고 난 이유가 상용화가 현재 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꿈 같은 기술도 눈에 실현화되지 않으면 관련된 주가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잘 안 가요. 진짜 될 것 같고 눈에 무언가 보여야지만 이 사람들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상용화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현재 상용화가 이루어지고 있다. 조금씩 기술을 개발되고 협업을 통해서 상품을 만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께서 우리넷과 관련된 기업, 요런 기업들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는 것이 에이아이 관련된 후속 종목으로서 어, 급등할 만한 종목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요런 종목들 꼭 편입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시가총액이 그렇게 높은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큰 비중보다는 일부 작은 비중을 담고 있으신 게 좋겠죠. 아, 그리고 두 번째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옵티시스라는 기업이고요. 똑같이 양자 컴퓨터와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근데 이 옵티시스라는 기업의 대표님께서 신현국님이라는 대표님이시고요. 삼성 출신의 양자 전문가입니다. 기존에 삼성에서도 이미 양자에 대한 어, 지금 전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회사에서 나와서 새로 설립한 기업이기 때문에 옵티시스 또한 양자 컴퓨터 관련된 이야기가 있을 때마다 주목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옵티시스. 어, 그래서 최근 주가를 보시면 다 저가거든요. 그렇게 크게 주가 안 올랐어요. 그래서 옵티시스하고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우리넷 또한 차, 차, 차트가 최저하단, 지금 이제 하단에 현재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해당된 종목들을 잘 지켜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욕심 없이 적절한 수익 정도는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해되셨죠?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알고 있어야 추가적인 대응이 가능하게 되겠죠. 그래서 좋습니다. 관련된 종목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런 기술들이 완성되면은 저는 정말, 어, 우리 뭐 아이언맨에 나오는 자비스라고 있지 않습니까? 웬만한 것들은 다 계산해주고 대신 일도 처리해주는 이러한 인공지능이 정말 꿈 같은 얘기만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우리 앞으로 더욱더 시대가 빨리 바뀌어 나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께서도 저도 매일 찾아 쳐다보는 사람으로서도 너무나도 빨리 바뀌고 있는데, 어, 우리의 삶 또한, 어, 곧 많은 변화를 만들어지지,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즉 우리가 체감할 수 있을 만한 일들이 많이 등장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럴수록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체감되는 일, 상용화가 이루어질수록 관련된 주가 중에서 크게 올라가는 핵심 기술들은, 어, 정말 크게 부각받을 수 있으니까 꼭 관심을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어, 제가 선물 하나 더 드리겠다라고 설명드렸죠. 이천이십삼 년도 유망 업종 자료집 무료로 받아가, 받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무료로 받아갈 수 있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양한 컨텐츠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싹 다 나눠드리고 있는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는 급등 추천주, 무료 급등 추천주, 무료 장전 시황, 무료 포착 자료 같은 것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강하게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뭐 예를, 예를 들어 뭐 셀바스 에이아이 이런 종목들 추천드리는 거죠. 오늘 어떻게 됐죠? 셀바스 에이아이 오늘 당장에 이십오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뭐 갭상승한 거 생각해봐도 여러분들께서 이 안에서 이, 삼 퍼센트 수익 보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종목들을 제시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뭐 장전시황이라고 해서 장시작 직전에 우리 주식시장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있는 시황글 매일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급등추천주, 어, 포착자료라고 해서 다양한 오늘자 가장 강하게 튀었던 종목들, 어, 섹터들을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자료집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급등 추천주에 가셔서 공직을 두 번째 이천이십삼 년도 두 배 급등 후보주 총정리라고 해서 제가 앞서 말씀해드렸던 이천이십삼 년도 유망업종 정리, 정리집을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 맨 밑에 보시면 피디에프 파일 무료 다운로드 버튼 설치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다운로드 받고 다양한 정보들 이천이십삼 년도 편안하게 투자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어, 이 상태에서 두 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어디서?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하시면 되는데요. 어, 삼성 핸드폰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일 겁니다. 뭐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는 곳에 그래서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라고 검색하시면 맨 밑에, 맨 중간에 좀 밑에 내려보시면 무료 설치 버튼 나옵니다. 무료 설치 버튼 누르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어요. 어, 앱스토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료 다운로드 버튼, 어, 누르시면 다운로드 하실 수 있으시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이런 무료 다운로드 받으셔서 다양한 컨텐츠들과 함께 유망 업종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주까지만 마지막으로 공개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보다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